The sky is burning. 다 들어가는 회색 잿빛 세상.
짜잔. 수업 중인데 내 라이브를 보고 있어요? 교수님! 교수님! 회사에서 보고 있다고? 부장님! 스키즈의 비밀, 키와 주량. 저희 키는 공개했잖아요. 저 2m 30. 나 팬미팅에서 봤을 때 내가 3m 했다고? 그런가? <laughs> 현진이가 3m여야 다른 애들이 산다고? 그러니까 그냥 내 키 공개해버려? 다들 잘해라. 내 키 공개하는 순간 너희들 다 끝이다. 주량! 스키즈기 눈치 보지 말고 한이처럼 질러버리라고? 한이 주량 공개했어요?
한이 과감하는 거 아니야? 하나 괜찮아?
편집이 좀 되는데 원래 한 캔에서 한 캔이야, 한 캔, 한 캔, 진짜 약하긴 해요. 지금은 세져가지고 한 캔이. 아, 그땐 두 모 맞아요. 그땐 두 모 맞아요. 거의 1, 2년 전이니까.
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엄청 했던데.
왜? 좀 빨개졌네. 아니, 이거랑 색깔이 똑같아 지금.
네, 색이 비슷. 행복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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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.
취했냐?